사실은 생긴 지는 오래됐는데 사장님이 시작하신 건 얼마 안 되신 거잖아요.
이 가게는 생긴 지는 20년 넘었고요.
네.
와.
제가 이 가게 태업한 거는 작년 11월?
11월?
예.
이때 이제
아.
예.
새롭게 하신 거예요.
네네.
근데 이 위치가 되게 분위기 있고 정말 좋은 데 있어요.
롤 로스 펠리즈 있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셨어요?
그쵸. 들어봤다니까 내가.
<laughs> 아, 열심히 검색하고 있더구만.
아니, 내가 진짜 봐가지고 그런 거예요.
<laughs>
봐가지고.
아니, 그 로스 펠리츠라는 거 하면 어디 막 5번 타고 더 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그 로스 펠리츠가 아니고 코리아타운 인근 로스 펠리츠 말씀하시는 거죠, 사실은.
네.
벌먼 타고, 어, 뭐야, 어디죠? 여기 산에?
그 그리피스 팍
그린피스 팍?
그리피스 팍.
있는데.
그쪽 방향 쭉 올라가다 보면 헐리우드 지나고
네. 네.
네.
왼쪽으로 보면 반짝반짝 있습니다.
예,
예.
아하.
약간 부자 동네.
그러니까 이게 벌먼 타고 쭉 그냥 올라가시다 보면 헐리우드 지나서 여러분들 거기 약간 정말 옛날 헐리우드 식당들이 있고 약간 사람들 붐비고 요런 섹션이 하나 있는 데를 보셨을 거예요.
네.
한 두세 street 정도가 블락이 가면 정말 유명한 집들 식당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거기가 그 그릭 시어터 올라가기 바로 전인데 여기에 가면은 막 주말 같은 때는 줄 서서 먹는 식당들도 굉장히 많고 하는데 여기 굉장히 유서 깊은 곳 아닙니까? 그 동네가요?
상당히 유명한 데죠. 예.
네.
남의 가게까지는 제가 홍보하긴 그렇고요.
네.
네, 그렇죠.
그쪽으로 오셔서 스타피쉬 찾아오시면 됩니다.
Starfish. 아, 이름이 일단
예.
<laughs>
좋아요. Starfish. 뭐 어떤 캐치프레이즈나 뭐 이런 게 있으실 것 같은데.
네. 캐치프레이즈요?
네. 그러니까 뭐 예.
갑자기요?
캐치프레이즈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 비즈니스를 운영하면서 아, 난 이런 마음으로 운영을 한다.
<laughs>
뭐 이런 거 있으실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저희가 <laughs> 돈 벌자 뭐 이런 마음이지 뭘.
네.
<laughs>
굳이 그렇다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음식 시작하면서 딱 하나 제가 생각하는 거는 내가 만든 음식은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만들었어요.
네. 이런 거죠.
제 마음은 그랬어요, 항상요. 예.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먹을 것이다.
아하.
네.
예. 아니, 근데 사장님께서도 사실은 식당을 여러 개를 하시는 분이신데 이 Starfish Sushi를 하고 나서 사실은 메뉴가 조금 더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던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제가 포인트 삼았던 곳이 몇 군데 있어서 그리고 또 워낙 또 좋았던 데라서 좀 많이 변화를 주기에는 좀 부담스러웠고
네.
네.
제가 좀 독특하게 한 두어 가지 정도 add했는데 그거는 궁금하면 오셔서 보시면
네.
와서 먹어라.
됩니다. 네네.
<laughs>
설명이 좀 불편해서 화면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궁금하면 와라.
아니, 저희가 보시면 뒤에다가, 예, 저희가 찍은 사진들 롤이나 이런 거는 보내드리고 있는데 저게 다가 아니고 그냥 일부일 뿐이고, 정말 메뉴가 정말 다양하고 롤 종류만 하더라도 뭐라 그러죠?
묻지 말고, 묻지 말고 따지지 말고 와라. 네. 네네네. 다양하고,
한 20개 정도 되지 않나요?
예. 아니
거기 굉장히 많던데.
아마 더 될
저도 워낙
더 되겠죠?
겁니다.
예.
네네.
스시를 좋아해서 저도 스시집을 많이 찾아다니는데 보통 그 스시집마다 이렇게 시그니처 메뉴들이 있어요.
네. 있죠.
예. 어떤 스타피쉬는 어떤 게 가장 꼭 먹어봐야 되는 시그니처 메뉴가 뭐예요?
꼭 먹어봐야 되는 건 다죠.
전부 다요?
네, 왜냐하면 어느 그 하나도 제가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없어서 메뉴 셋업 할 때 보면 이제 제가 이제 와가지고 셋업을 새로 쭉 하면서
네. 네.
음.
걷어낼 걸 보니까 걷어낼 게 없는 거예요.
네. 어.
메뉴들이.
애들이 너무 다 이뻐요. 그러니까,
아, 롤들 하나하나가.
어.
그러니까 이쁘다는 의미는 보기에도 이쁘다는 소리겠지만 그 먹을 때 느끼는 그 식감이라는 게
예. 네. 네.
저도 셰프지만 제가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 기존에 했던 친구들이 훨씬 더 잘했어요.
네.
음.
근데 이건 정말 맞는 말씀이신 게,
예, 예.
음.
제가 가서 두 번 가서 먹었거든요.
네.
근데 거기 셰프님들이 되게 오래되신 셰프님들이잖아요. 그 자리에서.
네네네.
롤이 굉장히 단단하고 섬세하게 나와요.
달라요?
저도 예전에 스시집에서 아르바이트 해봐서 아는데, 이게 롤이 약간 좀 이렇게 엉성하게 쌓이거나 이런 것도 많잖아요.
네.
롤이 하나하나가 절대로 흐트러지게 나오지가 않고 정말 잘하더라고요. 롤이 깜짝 놀랐어요.
음. 아니 지금 이제 그 우리 유튜브에 화면을 띄워주고 계셔서 롤을 이렇게 보면은 저도 워낙 이제 그런 걸 많이 먹어보니까 어떤 곳에 가면은 밥은 너무 많고 안에 인사이드가 조금 있는데 보니까는 인사이드가 정말 차곡차곡 알이 꽉꽉 차 있고 굉장히 이 비주얼이 일단 다양하고 맛깔스럽고 형형색색 진짜 뭔가 예 장인의 느낌이 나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그 롤 메뉴도 많고 근데 사실 사장님을 모신 이유가 다른 것보다도 타운 안에 가까운 데 가실 수도 있겠죠.
네.
일반 회라든지. 근데 이렇게 롤이라든지 또 분위기 내서 약간 좀 이런 데이트 나이트 가면 이제 바도 있고, 그렇죠?
음. 데이트 나인?
예, 그러니까 그 바도 있고 바에서 드실 수도 있고,
<laughs> 네.
그렇죠.
예, 작은 테이블도 있고 또 길 밖에서 patio 같은 데가 있어요.
네.
야외 patio도 있어요.
예. 그래서 거기서 드셔도 요즘 여름 같은 때는 나무 밑에 막 굉장히 아름답고 여기가 LA구나 확실히 이게 예, 이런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예. 분위기가 일단은 틀리구나. 아하. 그 지금 대략
그쪽 라인이 너무 좋죠. 그런
네,
예.
면에서는, 예,
로스페리즈 자체가
네,
미국에서 좀 이렇게, 아, 고급진 동네 산다, 아니, 고급진 동네에서 밥을 좀 먹는다라는
음.
네.
느낌이 들죠.
네, 맞아요. 그
거기서 먹으면.
음.
네.
사람들 다니는 것도 좀 보고, 그리고 이제 앞에 이렇게 그 조명등 같은 것들이 좀 있어서, 이렇게, 예, 분위기가 그 여름밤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약간 분위기 있는 곳이군요. 예.
예.
그러니까 약간 분위기 있으면서 캐주얼한 고급 스시집.
음, 네. 뭐, 한 가지 뭐 잠깐 부연하면, 아, 지금 스시, 그러니까 롤 같은 것도 뭐 워낙 잘하지만, 스시 같은 거는, 스시는, 아, Top of the top?
네.
음.
어.
맛없으면 돈 안 내셔도 됩니다.
어, 진짜로요?
예.
아, 그래요? 그 정도로?
<laughs>
그러니까 일단 뭐 저희는 기본적으로 거의 그러니까 쉬는 날 빼놓고는 거의 생선이 계속 들어오니까 일단
네.
아, 진짜.
선도나 그다음에 그리고 뭐 숙성시켜야 될 건 또 따로 숙성시키고 하니까 음식은 또 스시나 그런 것들은 절대 안 빠질 거예요.
네.
어, 정말로. 근데
음.
네네.
이게 저도 가서 먹어본 사람으로서는 동의하는 게 그 회 자체도, 그러니까 사시미라고 저희가 표현을 할게요.
네.
근데 어쨌든 사시미도 굉장히 도톰하면서도 신선하게 잘 잘라 나와서 만족도, 가격 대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곳이고 깜짝 놀란 게 그 생와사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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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와사비 나와요?
그 왜 와사비가 뭐 저희가 이런 게 아니라 생와사비를 얹어 주시더라고요.
네.
그 옆에다가 따로 스푼에다가 해가지고 얹어 주시는데 이게 옵션이 아니라 이게 원래 기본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 진짜? 어.
네, 원래 나갑니다.
따로 차지 안 하고요? 보통 스시집에서 생와사비 따로 차지하거든요. 2불 얼마인가? 2불 59전인가?
저도 차지하고 싶었는데 이미 주고 있더라고요.
예? 그냥 주세요?
저도 차지하고 싶었는데 이미 주고 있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어, 그럼 됐다.
그래서 그냥 나갑니다, 지금.
가봐야겠다. 가봐야겠다.
네, 뭐 더 달라면 더 드리기도 해요.
그
이거 굉장한 차이가 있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저희 사장님 화법이 몇 번 보시면 이제 좀 익숙해지실 건데 <laughs> 약간 굉장히
네. 그쵸. 예.
죄송합니다. <laughs>
담담하면서도 <laughs> 근데 워낙 재밌게 말씀하신 분이라서
예. 아니, 안 그래도 청취자분도 자신감 뿜뿜 꼭 한번 가봐야겠어요. 그리피스 팍 갈 때 라고 하시는데, 그쵸.
음,
정말 그 맛집들 보면은, 아니, 욕쟁이 할머니들도 그렇잖아요. 자신감이거든요. 자신감.
네.
내 메뉴만큼은 자신 있다.
그래서 그 위치가 정말로 그 그리피스박이나 뭐 그릭 들어가실 때나 이럴 때 거기서 한번 드셔보셔도 그렇고 요즘 여름에 저는 추천해드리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사시미도 메뉴가 정말 다양하고요.
네. 네.
롤도 다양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면 요리들도 굉장히 많고 그 도시락 점심에 도시락도 있고 근데 이제 여름에 추천드리는 게 저녁 때 이제 그리피스 팍이나 주말에 왔다 갔다 하시다가 배고프시면 가셔서 생맥주랑 드셔보세요.
네. 맥주랑 스시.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아, 이게 생맥이 피처 하나 글라스에다 갖다 주시는데 정말 미칩니다.
네. 아, 이거야말로 진정한 신선놀음 아닐까요?
<laughs>
뒤에 그 배산임수라 그래갖고 그리피스 팍을 뒤로 하고 맥주 있잖아요, 맥주.
아, 물이 없어. 아, 예. 아, 맥주, 그 맥주 물로 하고. 예.
제대로인 거죠.
내일 비 와야겠는데요.
<laughs> 아니 근데 정말 그 맥주 같은 경우도 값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은데 지금 세일까지도 아마 해주실 텐데.
지금 날씨도 더워지고 해서 뭐 주위에 여러분들이 또 말씀도 하시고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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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프로모션 지금 계획 중이니까
네.
아, 그래요?
프로모션 하게 되면 아마 안내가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아하, 좋아요, 좋아요.
저희 펀펀 청취자분들은 가셔서 프로모션 미리 주세요, 미리 주세요 하면 주실 수도 있어요.
네. 그쵸. 뻔뻔 디시 좀 해주세요. 라고 하시면
<laughs> 그러면 예. 그래서 저는 KTK님이 사장님 펀펀에서 왔다 그러면 discount 있죠? Thank you <laughs> 이러고 아예 그냥 확정해 주셨는데 <laughs> 뭐 이런 거를 한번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고 예.
와사비 한 스푼 줄 걸 생와사비 2스푼. 네네.
드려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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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예. 오늘 라디오 듣고 가셨다 그러시면 언제든지 가셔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뻔뻔 듣고 왔어요.
네. 아니, 이 많은 분들 외국 손님들도 많으시고 뭐 사실 외국 손님분들이 지금 더 많으신 것 같아요.
거의 뭐 현재까지는 거의 99%?
그렇죠?
네네.
예. 거의 주위에 계신 분들이 다 많이
예, 예, 예.
뭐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오시는데
그쪽 위치가 그렇다 보니까.
오긴 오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모르겠는데,
누군지 몰라.
아, 영화 TV 안 보시는구나.
그러니까 가고 나면 서버분들이 꼭 그래요.
예. 예. 누가 왔다 갔다.
쟤 되게 유명한데 사장님 모르세요?
어.
누군데? 뭐 영화 어디 나오고 그러면 이제
영화 배우들.
네.
보통 이제 뭐 분장을 하고 그러니까
네.
음.
그 일상으로 나오면 사실 못 알아봐요. 뭐
그쵸.
그렇죠.
아는 사람들 못 알아보는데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못 알아보는데 어떻게 서버분들은 잘 알아가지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가끔.
맞아요.
어.
네.
네, 그러면 우리 가게 비싼 사람 왔었네. 그럴 때 있죠.
예.
그러니까 다양하게 그냥 사람들이 왔었네라고 하는 건데
네,
예예.
가시면 큰 TV도 있고요. 보시면서 게임, 그러니까 혼자 가서 드시기도 전혀 어색하지가 않고 단체로 가셔서 patio에서 막 즐겁게 얘기하면서 드시기도 괜찮고
네.
뭐 좋죠.
일단은 음식 자체가 워낙 맛있으니까 정말 가격 대비 이 롤이 굉장히 푸짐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제가 봐도.
그러니까. 아니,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굉장히 먹음직스럽네요.
예. 근데 정확하게 여기 위치를 어떻게 설명드려야 돼요, 사실은? 그 벌먼 쭉 올라가시다가
정확하게 주소는 175 North Vermont Avenue인데,
네. 네.
175
예, 1755 영어로
노스 벌몬 애비뉴.
1755 1.
잠깐 할까요?
네.
네네, 하셔도 돼요.
야, 1755
예.
네.
네.
North Vermont Avenue.
네.
네네. 더 쉽네.
야.
영어로 하니까 더 쉬워요.
1755, 예. 1755, 예.
네.
노스 벌몬트입니다.
그러니까 타운에서 올라가실 때는 이제 벌몬길 타고 쭉 올라가신다 그러면 헐리우드 딱 지나면은 왼쪽, 저희 가게가 이제 왼쪽이니까
네. 끝까지 올라가요. 예.
네.
이제 왼쪽에 이제 BOA가 있고요.
네.
네.
그거 좀 지나면 이제 주차장 들어갈 수 있는 저기 막 길이 있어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건물 끼고 들어가는 거니까요.
예예.
음.
찾기가 좀 불편할 수도 있긴 한데 잘 보시면 볼 수 있습니다.
네. 아하.
<laughs> 이게 무슨 얘긴가?
그 스타피쉬 노랗게 이렇게 불가사리 모양이 이렇게 로고가 있잖아요.
참.
그죠?
네.
고집 맞죠?
아마 그럴 거예요.
예.
예.
아, 본 것 같아요.
예.
지나가면서.
근데 두 분 대화하시는데 왜 제가 이렇게 답답해지죠?
왜 답답해요?
갑자기 뭔가 두 분이 커뮤니케이션이 뭔가 안 되는 느낌이지 왜?
왜? 아니, 굉장히 잘 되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아, 그런 건가? 그런가?
왜?
나만 그런 건가? 예, 예.
집사람도 답답하다 그러대요.
그러니까 요런 거요.
그러니까 예.
아니, 사장님 밥 먹는데 중간에 아재 개그를 되게 많이 해주세요.
<laughs> 익숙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먹다가 체할 것 같아.
<laughs> 아니, 예.
<laughs> 아, 근데 되게 유쾌하신 분이에요. 예.
아니, 그러면 우리 사장님이 스타피쉬 요걸 하시기 전에는 어떻게 계속 스시집만 운영하신 거예요? 아니면 그전에는 뭐 다른 비즈니스를 하셨어요?
네, 저는 스시만 했어요.
오로지 스시만?
네네.
뭐 결정적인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요? 왜 굳이 스시?
그냥 에피소드로요.
예.
웃자고 하는 거니까요.
아, 예.
그런 말 하잖아요. 그 LA 공항에 내릴 때 누가 나를 납치하느냐에 따라서 직종이 선택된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미국에 오기 전에 그 형님이 여기 계셨는데, 그러니까 이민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여기 스시가 뭐 비즈니스로 괜찮으니까
스시 하는 분이셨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한번 와서 해봐라.
음,
아하.
그래서 저는 이 가족단까지.
음.
그러니까 가족보다 먼저 혼자 먼저 와서 해보니까 해볼만 하더라고요.
네.
제가 음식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와, 원래는 음식 쪽에
예, 예, 예,
오셔서 하시게 됐구나.
그냥 하다가, 오.
예, 예. 한국에서는 부엌 들어가면 큰일 나는 줄 알잖아요.
그쵸, 맞아요.
남자애들.
그쵸.
남들 못
예.
그렇게 살다가 미국, 그러니까 그렇게 살다가 뭐 음식을 못 해봤죠.
떨어진다 이러잖아요.
근데 이제 미국에서 음식을 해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네. 어, 재밌게 그걸 찾으셨구나.
그래서 즐기시다 보니까,
네네, 예, 저는 너무 즐거워요.
그럼 직접
음.
예, 그럼요.
스시도 만드세요? 직접 이것도 하시고?
아니, 근데 이게 확실히
그럼요. 예,
오.
사장님께서 즐겨서 하시는 데들은 맛과 서비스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래서 좀 가면 편안하고요. 예, 일하시는 분들도 서비스가 굉장히 좀 친절하고, 예, 그래서 좀 편하게 가실 수가 있는 곳이라서, 뭐, 가게가 매장이 뭐 이렇게 식당이 막 크다 이런 건 아니지만, 오히려
네. 네.
네네.
되게 전통과 역사가 있는 곳이라, 오히려 약간 되게 영어로 하면 코지하다 그럴까요?
네. 아, 코지한 분위기구나.
분위기가 되게 좀 이렇게 아 뭐랄까 좀 편하면서도 예, 좀 넉넉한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편하게 그리고 약간 좀 그 분위기 한번 휩쓸려서 한번 드셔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딱 감이 왔어요. 네.
진짜로요. 예.
분위기 있고 약간 코지한 곳. 우리 앤디 은철리 님이 사장님 목소리는 박지성인데 스타피쉬 스시는 이 시대 최고의 식당이기 때문에 또한 사장님이 이 시대 최고의 셰프이시기 때문에 항상 식당이 잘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일은 반드시 비가 와야 하고 생각하기 때문에 라고 남겨주셨는데요.
네, 그런 곳입니다. 예, 써니 씨 뭔가를 읽어주시기 전에 미리 한번 그래도 눈을 한번 읽어보시고 이걸 방송에서 읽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판단을 하고 읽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써니 씨.
읽었어요. 마지막 한 줄을 못 읽었네 내가.
예, 제가 가만히 있었던 이유가 있었는데, 예, 예.
<gasps> 그래요.
그거를 또 굳이 찾아서 읽어주시네요.
그랬군요.
예, 예.
<laughs>
어쨌든 뭐 가시면, 그리고 저는 다른 거보다도 뭐 이게 뭐, 이 사실은 위치가 찾아서 가실 수도 있지만, 그리피스 가시거나 어디 가실 때 생각나실 때 한번 들려봐 주십시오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그 주류도 여러 가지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근데 지난번에 보니까 무슨 콤보로 돼 있어서 스시 위에 금가루 뿌려진 것도
네네.
그거 뭐예요?
있던데, 사시미, 예.
아, 예, 예.
이게 뭐였어요, 그게?
예. 이제 아까 이제 시그니처 메뉴 아까 잠깐, 잠깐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
원래 이제 그 메뉴 그 새로 저 셋업하면서 집어넣었던 건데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네. 이런 거 해주셔야죠. 이런 걸 안 해주면 어떡해요.
제 머릿속에 이제 골드 마케팅을 좀 하고 싶어서
예, 금.
골드 마케팅.
예, 금가루요.
예.
그래서 이제 스시에 금가루를 좀 뿌려주고
진짜 금가루를요?
그렇죠.
오.
예. 괜찮습니다.
예, 예.
맛있고요.
예.
근데 조금 비싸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특별한 날 있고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데이트하고 싶고
네.
음,
와인 한 잔 마시면서 그럴 때 오셔서 저기 드시면 제가 꼭 추천드릴 겁니다.
음.
예, 그 메뉴 이름이 뭐예요? 그 금가루 뿌려진 것 좀 주세요 하면 주시나요?
네.
네.
그래요?
예.
뭐지?
아니, 거기에 있어.
<laughs>
이름이 딱 특별하게 붙여져 있는 게 아니라 무슨 special로 해가지고
예.
그래서 예, special item을 해서요.
돼 있는 게 있어서, 예,
예.
저기 막 fish with gold, with
Fish with gold.
예, 예, with wine 해서.
wine. 예, 가격은 와서 보셨으면 합니다.
With wine.
좀 비싸요.
<laughs>
요게 이제 그 시그니처 메뉴다.
아니, 저렴한 것들도 많이 있고, 예, 우동도 있고 다 있어요.
네.
예, 그냥 일반 롤도 뭐 다 있는데, 요게 좀 독특한 것 중에 하나가 스시인데 그 위에다가 금가루를 뿌려주시는데 금이 그냥 살짝 뿌린 게 아니라 꽤 많이 뿌려주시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 스시예요, 롤이에요?
그래서 아니 원래 식용 금이잖아요. 예, 식용으로 하실 수가 있는 그런 금인데,
스시에 토핑되는 겁니다.
네.
네, 사실 위에
스시예요?
예, 예, 예.
토핑으로 올라가는 건데 그게 뭐라 그럴까 좀 데이트 하러 오신 분들이나
궁금하네.
네.
예, 뭐 기념일이나 뭔가 좀 특별한 의미 두시고 싶은 분들은 요거 한번 주문해 보셔도 된다 이런 말씀이 되는
기념일이나.
네, 그런 의미로 셋업한 거예요.
거죠. 그러니까요.
예.
네네네.
예, 그럼 네, 맞아요.
일상에서 먹기엔 좀 부담스럽고요. 가격이.
예.
네.
근데 뭐 데이트하면서 한잔하는 거는 뭐 그 정도는 네네.
그래요.
Anniversary 같은 걸로 해서 그러면 사진도 이쁘게 나오고 독특하고 좀 special하게 대우받는 느낌도 나고 하니까 이런 것들도 가셔서 보시면 되고 아무튼 일단 맛으로 승부하는 곳입니다.
예. 네네.
예, 맛과 분위기로 승부하는 곳이니까 오시면서 가시면서 약간 타운을 벗어나서 좀 새로운 데서 먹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Starfish 가셔서 식사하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예, 가격 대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네, 이름이 Starfish.
예, Starfish고요. 1175. 아, 1155, 1755구나.
1755.
주소가요. 1755죠.
네.
예,
네.
네.
1755.
오,
사장님도 인터뷰가 참 힘드신 분이네요.
North Vermont Avenue, 로스 페리즈
<laughs> 1755 노스 버몬트로 예, 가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KTK님 금 한 돈 주세요. 쿨하게 하고 하셨는데 그럴 거면 뭐하러 뿌리겠습니까?
<laughs> 그치.
<laughs> 아무튼 스타피쉬 가셔서 좀 즐거운 시간도 보내시고 예, 아주 만족스러운 스시 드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스타피쉬 스시 자니킴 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제니킴님, 구글에 주소 치면 더 쉬우실 거예요 라고 하셨는데 다저스님, 부자들만 갈 수 있는 식당인가요?
구글에 주소 치면 더 쉬우실 거예요.
아니요, 전혀.
아니요, 아니요, 전혀.
정말 special 중에 special 메뉴고요.
네.
가시면 롤도 그렇게 안 비싸요. 예, 요즘 다른 데 비해서 절대 안 비쌉니다. 뭐 지역이 로스펠리츠라고 해도 절대 안 비싼데 제가 좋았던 건 정말 잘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 가격 대비. 예. 요즘 그런 데 찾아보기가 좀 힘들잖아요, 사실은.
네.
예, 이게 좀 밸런스가 안 맞을 때가 있는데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좀 만족스러워 하실 곳이다라고 감히 좀 추천드릴 수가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저기 가봐야지 다 알 수 있는 거니까 가셔서 한번 동네도 분위기도 좋고 하니까.
나중에 제가 써니 씨 사드릴게요.
진짜요?
네.
나 오늘만 시간 되는데?
아유, 오늘은 내가 시간이 안 돼요. 오늘은 죽었다 깨어도 내가 시간이 안 되니까.
딱 날짜를 정해요.
네, 다음에.
<laughs> 다음에.
금가루 가는 거죠.
아니, 아니, 그냥 일반 가서 우동 하나 하고 롤 하나는 사줄게요, 내가.
금가루. 금가루에 with 와인.
예, 가서 드셔보셔야 알아. 드셔보셔야 알아.
알겠어요.
예, 예.
상품권을 주시면 더 좋고요.
<laughs> 아, 잘 됐다. 나도 같이 가기 싫었는데.
<laughs> 잘됐다, 잘됐다.
<laughs> 사장님 상품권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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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예 없는데 만들어주신다고 하니까. 자, 펀펀 라디오 1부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네.
저희 2부 시간에는 또 광 셰프님과 함께 맛있는 이야기 하면서 또 상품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이 퀴즈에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저희 1부는 여기서 마치고 잠시 후 2부에서 뵐게요.
황금싸라기 참외. 원을 그리며 힘차게 달려가는 태양을 쫓다 보니 진노랗게 익은 황금싸라기 참외. 밤마다 황금싸라기 참외 위에 내리는 금이슬 은이슬, 불어오는 바람에 마르고 달콤한 참외향이 바람 타고 어디든 가니 안 닿는 곳이 없구나. 받으면 행복하고 주면 기분 좋은 황금싸라기 참외. 윤 아저씨. 한남체인 킹 돈가스 신메뉴 덮밥 출시. 정말 저렴한 가격 8불 99.
하나, 돈가스 덮밥 8불 99. 둘, 치킨가스 덮밥 8불 99. 셋, 양념치킨 덮밥 8불 99.
모두 다 샐러드, 밥, 마카로니, 드레싱, 할라페뇨 모두 드립니다.
한남체인 킹 돈가스 캐더링 출시.
돈가스, 치킨가스, 생선가스, 돼지등심 함박, 캐배추 샐러드, 마카로니, 밥, 정말 착한 가격 10인분 99불 99.
5인분 59불 99.
앞접시, 집게, 큰 스푼, 쓰레기백까지 바로 버릴 수 있게 다 드립니다. 한남체인 마켓 내 킹돈가스닷컴 213-434.